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세요.
헤헤, 호호. 친구들, 여기 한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 모습이 어때요? 기뻐 보여요. 무슨 일이 있는 것일까요? 아하, 예수님을 생각하니 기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구원자로 예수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돌아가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15가 건너 건너 십자가 다리 만들기 활동을 하며 구원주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러 가봐요. 오감놀이 활동하러 출발!
하하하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 예!
첫 번째, 오감 활동북 그림을 살펴보고 우리 가족 그림 뒤에 빨대를 붙입니다. 두 번째, 다양한 모양의 다리를 놓아본 후 예수님의 십자가 다리 위에 우리 가족 그림을 연결합니다. 세 번째, 우리 가족 그림을 천국 쪽으로 옮긴 후 스티커를 붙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